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종목 코스모신소재, 코스모화학 이렇게 두 종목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새 벌써 10월이 다갔습니다. 여러분들 10월이 다가고 이제 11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 여러분들 2차전지 종목들이 지금 뭐 추풍낙엽으로 굉장히 많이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10월 말이 다가온 순간 11월부터는 과연 어떻게 될지 그러한 방향성을 조금 알아보겠고, 다시 반등할 수 있는 그러한 시기는 언제 오는지 이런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2차 전지에 대한 반등 시그널은 현재 확실하게 보이지는 않고 있고요. 자, 바닥을 이렇게 설정이 되면은 여기서 좀 횡보가 나올 거예요. 그러고 난 뒤에 주가가 다시 반등 시그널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시기는 전문가들 그리고 증권과 금융가들이 바라볼 때 올 12월 이때가 시작 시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세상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는 주가 상승 모멘텀을 만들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모 신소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박스권에 굉장히 오랫동안 이렇게 갇혀 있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보기에도 굉장히 답답한 흐름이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언제까지 이 박스권을 돌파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 대신에 코스모 신소재는 이 박스권 돌파하는 순간 바로 전고점을 향해서 달려갈 것이다. 그리고 이번에 돌파할 때는 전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굉장히 큰 상승 모멘텀으로 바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스모화학과 코스모신소재 두 종목 모두 여러분들께 앞으로 굉장히 큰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절대 우리 여러분들이 근무를 해야 될 거, 단기적으로 판단을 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매도하는 순간 어떻게 된다? 자, 지금 기관과 외국인들한테 여러분들 갖고 있는 이 물량을 전부 다 갖다 주는 꼴이 된다. 어차피 나중에 주가 다시 올라올 거예요, 여러분들. 주가 올라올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에 코스모화학을 던졌어요. 그러면은 주가 만약에 치고 올라왔을 때 이때 위에서 또 여러분들은 매수하시게 되는 겁니다. 절대 이렇게 하지 마시고 다시 반등할 타이밍에 반드시 오기 때문에 그 순간을 바라보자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코스모화학과 코스모신소재, 우리나라 기업 중에서 2차전지 value chain을 굉장히 잘 갖춰져 놓은 그러한 기업이고요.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그리고 유럽의 핵심 원자재법의 가장 호재가 되는 기업이 바로 코스모 그룹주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코스모 그룹주들은 지금 LG 쪽에다가 엄청나게 납품을 많이 하고 있다라는 거 아시죠? 근데 LG 엔솔이 계속해서 뭐 한 5조 원 투자를 해서 배터리 신규 공장을 만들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배터리 공장이 많이 만들어지면은 가장 필요한 게 뭡니까? 바로 양극재예요. 자, 이러한 양극재 누가 만듭니까? 코스모 신소재가 만들고 이 양극재 원료를 누가 대고 있다? 바로 코스모 화학이 되고 있다는 얘기인 거죠. 이렇기 때문에 가장 2차 전지가 상승할 때 먼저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이 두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여러 가지 중요한 사항들 알아보겠고 조만간 요거 나올 거예요. 자, 공급 계약 요거 나올 텐데 요거 나오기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주가 상승하기 전에 미리 알 수 있는 이 공급 계약 내용을 오늘 여러분들께 구독자분들께만 알려드릴 테니까 요거 나오기 전에 미리 매수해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계속적으로 앞으로 뭐 신규 공장 증축, 양극재 공급 계약 이런 내용들 계속해서 나올 거예요. 이런 내용들 나올 때 미리 미리 받을 수 있도록 제가 자료집도 함께 공유해 드리니까는 이 자료집 무료로 우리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 나눠드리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내용, 중요한 내용들만 몇 가지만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여러분들 2차 전지에 대한 공급망 강화를 위해서 정부에서 13조 원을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동안 굉장히 뭐 매출과 영업이익 측면에 있어서 불안불안했던 그런 2차 전지 관련된 종목들에게 기술 개발을 하라고 이렇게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정부에서 미래 먹거리는 뭐다? 2차 전지밖에 없다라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2차 전지 세계적인 기업들이 모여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여러분들. 요거 알고 계셔야 돼요. 굉장히 자부심 갖고 여러분들께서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에 지금 이번에 3분기 매출액을 발표했죠. 자, 당기 순이익이 전년보다 90억 원 증가를 했습니다. 자, 지금 뭐 에코프로, 포스코 퓨처엠, L&F 이런 기업들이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손실은 아니지만 영업이익이 떨어졌습니다. 코스모 신소재도 영업이익은 약간 전년도보다는 주춤하지만은 그래도 당기순이익이 올랐다는 게 굉장히 긍정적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주가에 굉장히 앞으로는 4분기 넘어서부터는 순이익, 당기순이익과 영업이익과 매출액까지 굉장히 많이 올라갈 겁니다. 자, 올해 별로 안 좋았기 때문에 내년도부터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나오는 거는 굉장히 더 많이 올라갈 거예요. 그렇죠? 당연한 거죠. 그래서 앞으로 주가 폭등하는 그 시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좀 매수만 잘 하시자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코스모화학의 기술력 우리나라 얼마나 좋습니까? 자, 이 폐배터리 재활용할 수 있는 이 시제품을 완료를 했습니다. 자, 이 시제품이라는 거는 판매할 수 있는 제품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양극활 물질들 아시죠, 여러분들? 어떤 겁니까? 자, 니켈, 코발트, 망간, 알루미늄, 그쵸? 이러한 양극활 물질들을 코스모화학에서 만들어서 납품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최근에 납품한 기업 에코프로 그룹에다가 납품을 진행을 했고요. 자, 이 원료 없어서 못 팝니다, 여러분들. 그거 알고 계셔야 돼요. 원료가 지금 굉장히 다른 나라에서 수입을 많이 해옵니다. 자, 수입을 해오는데 이 수입을 못 해오는 경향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 이 수입 수출하는 나라에서 뭘 하고 있다? 국유화. 국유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네 나라에서 다 처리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수입해오기 힘들 때 바로 코스모화학이 엄청나게 조명을 받는다는 거예요. 이게 점점 더 강화되고 있어요, 국유화가. 그래서 중국에서 만약에 리튬이나 이런 거 안 푼다 그러면은 코스모화학이 폭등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절대 포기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자, 이런 기술력, 국내 첫 번째 LFP 배터리의 원료를 생산하는 기술까지 갖고 있는 기업이 누구다? 바로 코스모화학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말고 지금 2차 전지에 대한 모멘텀이 약간 하락으로 이렇게 치솟고 있지만, 자, 이런 좋은 호재거리들, 좋은 기술력들을 갖고 있는 기업은 자, 다시 모멘텀이 상승으로 전환될 때 가장 먼저, 가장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준비된 기업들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말고 반드시 올라갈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양극재 라인을 계속해서 증설하고 있죠. 지금 뭐 2,500억 원 신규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신규 공장을 왜 짓느냐? 바로 고객사의 요청. 자, 돈이 남아돌아서 코스모 신소재가 만드는 게 아니라 고객사의 요청이에요. 니네들이 신규 공장 지어서 양극재 만들면 우리가 다 사줄게. 이 계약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올해 말 내년 초부터는 이게 주가가 급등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런 기회 지금 주가 바닥에 있을 때 절대 매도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고요. 앞으로 굉장히 많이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는 지금 가격대 물론 바닥에 있습니다. 바닥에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 걱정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다시 반등할 거니까 절대 손실 손실난 상태에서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잘 갖고 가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중요한 내용들 앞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요 공급 계약들 나올 때 주가 폭등. 자, 신규 공장, 요거 신규 공장 국내는 결정이 됐고요. 자, 이제 미국과 어디 유럽의 신규 공장 진출한다고 이제 나올 거예요. 제가 매일 코스모화학, 코스모신소재 전화해서 매일 물어보고요. 직접 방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온 내용들을 제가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 내용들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텐데, 자, 요 하단에 보시면은 코스모 그룹주 매매 전략 자료라고 보이시죠, 여러분들? 제가 이 자료 안에 여러분들께 이 주요 공급 계약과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기관과 외인의 수급 동향, 그리고 여러분들 주가 반등한다고 했죠. 이 공급 계약 나올 때 주가 반등할 거예요. 요 반등 나올 때 매수가와 목표가를 여러분들께 설정드리고 있어요. 이 자료 안에 제가 담아놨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만 이렇게 보시라고 제가 자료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뭐 떠돌이들이 와서 저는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가져가는 거 싫습니다. 우리 시청해주신 분들에게만 제가 이렇게 드리고 싶어서 자료로 만들어 놨고요. 우리 여러분들 시청하신 분들은 반드시 꼭 받아가시고, 이 자료는 제가 무료로 배포해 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로 받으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만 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 자료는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이 자료 위에 전화번호로 신청하시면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 자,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인데, 자, 010-2823-8849입니다. 여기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코스모 그룹주 할 때 코스모, 자, 세 글자 적어서 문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답변으로 이렇게 이 자료 보내드릴 거예요. 자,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 이제 11월 달이 다가오죠. 이번 주 지나면 이제 곧 11월 달이 다가와요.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기관과 외인들이 매집을 시작할 거예요. 자, 그럴 때 공급 계약을 미리 기관들과 외인들은 소식을 접할 거예요. 그것보다 빠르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 내용을 매매 전략 자료를 통해서 알려드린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는 제가 문자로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매도가와 매수가. 자, 언제? 자, 장 시작 전 8시에 미리 보내드릴 거예요. 미리 보내드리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른 대응, 저렴한 주가에 매수하고 높은 가격에 매도할 수 있는 기회를 잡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이 매매 전략 자료를 신청을 하셔라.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신청하셔라. 제발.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위에 전화번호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뭐라고 보내라고요? 코스모 그룹주 할 때 코스모 딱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즘 여러분들 문자 보내는 거 돈도 안 들어요. 다 무료예요. 자, 문자 신청해 주시고 바로 제가 이 매매 전략 자료 여러분들께 회신 드리니까는 절대 놓치지 말고 마지막 상승 기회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신청해 주신 분들께 제가 단톡방에도 초대해 드릴 거예요. 단톡방 보시면은 제가 매일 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무료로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는 거 지금 잘 받아서 수익들 많이 나고 계시죠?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하락하는 장에서 상승하는 종목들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가 바로 이 단톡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보내드리는 무료 추천 종목을 받아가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굉장히 많은데 우리 여러분들 제가 하루에 한두 종목씩 꼬박꼬박 보내드리고 있죠. 이런 종목들 가운데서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이 한국무브넥스입니다. 한국무브넥스 매수가 얼마입니까? 6,000원이죠. 자, 얼마까지 갔는지 볼까요? 자, 한국무브넥스가 자, 매수가 얼마입니까? 6,000원. 보이시죠? 6,000원입니다. 오늘 얼마까지 갔어요? 8,800원까지 갔습니다, 여러분들. 그쵸? 자, 제가 추천드린 이유는 바로 이 21선 터치입니다. 21선 터치. 그쵸? 21선 터치이기 때문에 요때 한번, 요때 한번 이렇게 보내드렸죠? 자, 지금 최근에 보내드렸던 게 이때입니다. 매수가 얼마? 6,000원. 6,000원에서 추천드린 이후에 8,800원까지 바로 올라갔죠? 이렇게 매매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단기성 종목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메가 MD라는 종목과 코오롱 플라스틱이라는 종목 이렇게 보내드렸죠. 코오롱 플라스틱 한번 볼까요? 6,800원입니다. 자, N자 형태로 올라가는 바로 이 종목이죠. 그래서 제가 바로 6,800원에 추천드렸고 코오롱 플라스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오롱 플라스틱. 자, 코오롱 플라스틱이 제가 추천드린 이후로 바로 주가 얼마까지 갔어요? 8,700원, 그쵸? 보시면은 8,750원까지 27% 갔습니다. 제가 6,800원에 추천드렸죠. 자, 보세요. 시가에만 매수했어도 여러분들 얼마의 수익률입니까? 시가에만 매수했어도 이렇게 수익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8,700원까지 올라갔던 바로 그 코오롱 플라스틱이 8,700원. 얼마의 매수? 6,800원. 여러분들 6,800원. 이렇게 추천하는 종목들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위에 제 개인 전화번호로 뭐라고 보내라고요? 코스모 그룹주 할 때 코스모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매매 전략 자료와 함께 여러분들 여기 함께 초대해 드린다. 단톡방에 초대해 드리니까요. 꼭 신청해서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개인분들 돈 버시라고 제가 이렇게 해드리고 여러분들은 해주실 게 뭐다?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지금 바로 코스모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이번 주 지나서 다음 주부터 엄청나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제가 또 보내드려요. 그러니까 늦지 않게 꼭 신청해 주시고 마지막 매수 기회